자먼 25장 이것도 솔로몬의 자먼이요. 유다왕, 히스기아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은과 땅의 깊은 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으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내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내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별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더이요또 내게 대한 악평이 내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의 합당한 말은 아로색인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세기론자의 책망은 청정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으라. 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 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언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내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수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와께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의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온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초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암송할 말씀. 내 원수가 배고파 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잠언 25장 21절 말씀. 주님은 지혜십니다. 아멘.